아, 사랑하는 은혜가족 여러분들, 한 주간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우리가 지난주일에 함께 또 부활주일을 가정에서 함께 드리는 가정예배 부활주일로 함께 예배를 드렸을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부활절 예배 드린 것처럼 참으로 부활의 신앙이 우리 가운데 함께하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주에는 주제를 부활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기독교가 말하는 부활은 무엇인가? 기독교는 왜 부활을 말하는가? 우리가 부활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무엇을 가리키는 건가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어, 부활한다는 것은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수 있지요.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날 수 있는가? 불가능하다, 안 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우리가 부활이 가능하다, 가능하지 않다. 어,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것을 우리가 함께 생각하기 전에 먼저 그러면 성경이 말하는 부활이 무엇인가를 먼저 생각해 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이 내가 죄인이다 이렇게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사람들이 말을 하거든요. 음, 아, 우리에겐 죄가 있다. 나는 죄인이다. 이걸 인정합니다. 죄인인 걸 인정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나의 죄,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이고 인정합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지신 것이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신 것은 나의 죄 때문이다. 아마 이러한 사실을 부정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 마음 가운데 이렇거든요. 아, 예수님은 나의 죄 때문에 죽으신 거다. 나는 죄인이다. 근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내가 좀 믿기 어렵다, 믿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한다는 것은 이것은 기독교가 말하는 신앙의 모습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성경이 말할 때에 우리가 죄인이라고 말하거든요. 아, 우리는 죄인이다. 성경은 우리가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죄인 가운데 특징이 바로 뭐냐면 성경이 말하는 죄의 형벌, 죄의 결과는 바로 뭐냐면 죽음이라는 겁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죄인이라면 바로 죄에 대한 결과는 죽음이다. 죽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죽는다. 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바로 뭐냐면 죄에 대한 형벌로 벌을 받는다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죄를 집니다. 어떠한 죄를 졌는데 그 죄로 인하여서 내가 벌을 받게 되거든요. 근데 그 죄에 대한 벌을 이렇게 받은 거죠. 아, 징역 일 년. 혹시 내가 죄를 졌다. 내가 죄를 진 결과에 대해서 나의 죄에 대한 심판, 그것이 바로 내가 징역 일 년이다라고 내가 판결을 받았다고 한번 가정해 보십시오. 그러면 나는 징역 일 년의 죄가 있는 그러한 죄인입니다. 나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려면 바로 뭐예요? 일 년간 감옥에 가야 되거든요. 내가 일 년간 감옥에 가서 제일에 가서 일 년 동안 내가 아, 거기서 죄에 대한 결과와 죽음으로 내가 결과 내가 그 죄에 대한 내가 대가로 일 년간 형무소에서 제일에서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이죠. 만약에 내가 일 년 동안에 내가 아, 감옥에 갔다고 쳐봅시다. 내가 일 년 동안의 죄로 인해서 죄에 대한 결과와 심판으로 내가 일 년간 감옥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형기를 다 마치면 어떻게 됩니까? 형기를 다 마치면 일 년이라는 형기를 다 마치면 감옥에서 나오게 되죠. 제일에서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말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아, 내가 만약에 일 년이라는 그러한 형벌을 받았다면 일 년이 지난 다음에 감옥에서 나온 다음에 그때는 우리의 삶이 어떠한 삶인가? 더 이상 죄의 삶이 아니라 우리의 삶은 자유의 삶이다. 음. 나는 이제는 내가 나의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했습니다. 내가 자, 내가 지불했기 때문에 일 년 후에 내가 죄일에서 감옥에서 나오면 우리의 삶은 바로 이제는 자유로운 사람이 됩니다. 내가 지은 죄와 상관이 없는 그러한 삶이 바로 된다는 것이 바로 세상에서 말할 때의 죄의 논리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말씀할 수 있지요. 사람들이 말할 때에 아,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자기가 죄인인 것을 부정한 사람은 없습니다. 또 하나, 나의 죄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으신 그러한 이유는 바로 뭐냐? 예수님이 죽음에 대한 것은 바로 뭐냐면 나의 죄에 대한 이것이 바로 심판이라는 거거든요.
예수님께서 나이가 짊어져야 될 그러한 나의 죄에 대한 결과 심판 때문에 죽으셨습니다 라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라고 믿는 것은 바로 뭐냐면, 아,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죽었다는 것을 믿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바로 뭐냐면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다 죽는다는 거거든요. 사 대 성인도 죽고 저도 죽고 여러분 죽고 우리 모든 사람이 다 죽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나의 십자가의 죽음, 나의 죄를 위해서 죽었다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 왜 다른 사람은 안 될까? 왜 다른 위대한 사람은 안 될까? 왜 사, 어, 위대한 사 대 성인 같은 사람은 안 될까? 왜 그들의 죽음은 안 되고 예수님의 죽음만이 나의 죄에 대해서 그 죄에 대한 형벌을 받으신 거냐? 어떻게 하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요. 우리가 죄를 져서 일 년 동안에 아, 우리가 징역을 살아야 된다면 일 년 후가 되면 뭐예요? 우리가 감옥에서, 우리가 형무소에서, 제일에서 나와야 됩니다. 그때 우리는 바로 뭐예요? 자유를 누리는 거죠. 더 이상, 더 이상 그 죄에 의해서 영향받는 삶이 아니라 이제는 새롭게 출발하는 그러한 자유로운 사람이 됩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부활은 어떠한 의미가 있나? 형무소에서 일 년의 형기를 마치고 나오는 것처럼, 자유자가 되는 것처럼 성경이 말씀했을 때에 우리의 죄에 대한 심판은 뭐냐? 심판은 바로 죽음이다. 죽음이라는 거죠. 죽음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대신 돌아가시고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에 대한 죄의 형벌을 받으셨습니다. 형벌을 받았기 때문에, 끝났기 때문에 형무소에서 우리가 기간을 마치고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은 그 죽음 다음에 바로 뭐예요? 죽음에서 나오셔야 되는 거거든요. 죽음에서 나오시는 게 바로 뭐냐? 이 부활이라는 겁니다. 부활이라는 건 이러한 거지요. 아, 내가 일 년간의 형무소의 나에, 내, 나에 대한 모든 죄값을 치렀습니다. 나는 이제는 나의 죄로부터 내가 자유로운 겁니다. 이걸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하심은 성경에 말하는 것처럼 죄에 대해서 나의 심판은 죽음입니다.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나에 대한, 나의 죄에 대한 형벌을 받았습니다. 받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바로 뭐예요? 그 죽음으로부터 다시 자유로워지는 거죠. 이 자유로워지는 게 바로 뭐냐면 이게 바로 부활이라는 겁니다.
더 이상 내가 죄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나의 죄로부터 자유롭습니다. 이것을 증명하는 게 바로 부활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많은 다른 뭐 종교나 이단들이 많이 있잖아요. 아, 내가 메시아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많이 있을 때 그들과 예수님이 다른 게 바로 뭐냐면, 다른 메시아라는 그러한 가짜 메시아들이나 이단들이 말했을 때에, 아, 내가 메시아다, 내가 그리스도다. 근데 그들은 바로 뭐예요? 죽거든요. 죄로 말미암아 죽는데 부활하지 않는 겁니다. 부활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그 죄에 대한 형벌을 받은 건지, 형벌을 받은 후에 자유롭게 되어지는, 아, 형벌이 끝났습니다, 난 이제 자유롭습니다라는 부활을 경험하지 못한다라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가 말하는 부활은 바로 뭐냐? 아, 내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죽으신 겁니다. 죄에 대한 형벌을 받으신, 받으신 것입니다. 형벌을 받으신 예수님은 바로 이제 그 죄와 죽음으로부터 자유롭게 되시는 겁니다. 그분의 형기를 다 마쳤기 때문에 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을 증명하는 게 바로 뭐냐면 부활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의 말씀 가운데서 고린도전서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한 그 뒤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았으면 바로 뭐예요? 예수님이 죽은 건 맞는데 죽음으로부터 형벌로부터 자유롭게 된 게 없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의 죄는 그대로 있는 거다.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형무소에서 있다가 기간을 채우고 나와야지만, 아, 이 사람은 죄값을 다 치렀구나라고 우리가 믿는 것처럼 죽음 가운데 부활해야 되지만 그 부활한 다음에서 아, 나의 죄값, 죽음에 대한 죄값을 예수님이 다 치르셨구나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부활이라는 겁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가 기독교가 말하는 부활 신앙을 믿지 않으면 내가 예수님의 죽으심을 고백하고 예수님께서 내가 죄인이라는 고백한다 할지라도 부활을 믿지 않으면 여전히 나는 죄, 죄 가운데 있는 그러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가 아직 해결되지 않은 겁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들은 결국 내가 죄의 문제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에 말하는 믿음이 없는 거고요. 성경에 말하는 그러한 영생을 소유할 수 없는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할 때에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은 헛된 거다, 의미 없는 거다. 저와 여러분 사람들의 모습 가운데서 우리는 분명히 죄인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가 받아야 될 형벌, 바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는 형벌을 받았다. 내가 자유롭게 되었다. 그래서 너희도 바로 나를 믿으면 자유롭게 된 것이다. 이것을 바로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도 삼 년간 말씀을 배웠습니다. 기적을 보았습니다. 그래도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가운데 있었을 때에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었지만 십자가에 죽으심의 제자들은 다 도망갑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도 하거든요. 하지만 그들이 부활한 주님을 만난 후에는, 부활의 신앙을 가진 다음에는 그 이전과 이후가 분명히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무엇이냐 하면, 예수님의 부활이 없으면 아무리 말씀을 배워도, 아무리 그들의 주의 말씀을 내가 들었어도, 예수님 만났어도, 예수님 내가 안다 말해도 뭐예요? 죄의 문제가 아직 해결되지 않은 겁니다. 왜냐하면 죄에 대한 벌, 심판, 죽음에 대해서 내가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이 부활한 주님 만나게 되어지고 그 그들이 부활 신앙을 가졌을 때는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닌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죄, 나의 죄를 지시고 대신 죽으시고 예수님이 죽음으로부터 자유케 되는 부활을 경험했기 때문에, 아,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나도 나는 이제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닙니다. 나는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그 자유로운 마음이기 때문에 그들의 삶은 부활한 주님을 만난 뒤 이후에는 그 전과 다른 삶을 살게 되어진 것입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그 죄가 나의, 나를 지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삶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죄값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내가 자유로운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은혜 가족의 모든 성도들도 우리는 나는 죄인입니다 사실을 함께 고백할 것입니다. 또한 나의 죄를 인해서 예수님께서 대신 벌을 받아서 형벌 가운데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믿으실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함으로 말미암아 형무소에서 형기를 마치고 나오는 것처럼, 아, 우리의 모든 죄가가 끝났다, 자유롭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사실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부활신앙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부활신앙 가운데서 새로운 삶이 시작되어지는 그러한 삶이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과거의 죄의 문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프리, 자유를 선언해 주셨습니다. 그것을 믿고 우리가 한 주간 가운데도 또 코로나 가운데서 걱정과 염려, 근심 많은 그러한 모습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자유로움이 나 안에 있습니다. 나는 더 이상 나의 죄의 형벌을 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형벌을 받으시고 자유롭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부활신앙으로 우리가 한 주간 승리하는 우리 모든 은혜 가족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